해장용 라면을 먹으려 합니다. 당연히 전날의 음주 때문이고 나가서 사 먹기는 귀찮은데 그렇다고 요리해 먹기는 더 귀찮아서 라면으로 간단하게 먹습니다. 마늘은 꼭지를 제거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냥저냥 먹을 수 있고 소세지 하나, 한참 물이 끓으면 면을 넣고 면이 풀어지면 치즈를 올립니다. 진라면 매운맛입니다. 땀을 흘릴 정도의 매운맛이라서 칼칼하게 즐기기 좋지만 너무 매운맛을 잡아주기 위해 토핑으로 이것저것 함께 넣어줍니다. 맛있습니다. 양념갈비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제주시 이호동에 위치한 태백산입니다. 어릴 때 기억으로는 노형동에 제가 다니던 고등학교 바로 위에 식당이 있었는데 어느새 거대한 건물을 지어 그 건물이 통으로 식당입니다. 다른 식당들에 비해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지만 여자친구가 갈비를 좋아하고 특히 태백산의 고기를 아주 좋아합니다. 저야 뭐 말할 것도 없이 무슨 고기는 다 좋아하니 상관이 없습니다. 반찬 중에 열무김치와 물김치가 있는데 달달하면서 시원한 맛에 국수를 말아먹고 싶은 맛입니다. 비빔냉면 말고 비빔 막국수를 함께 먹어주면 맛있습니다. 쌀밥에 양념갈비 그리고 쌈장에 찍은 마늘을 톡 올리면 이제 밥도둑입니다. 뼈에 붙은 고기도 부드럽게 뜯어져서 먹기 편합니다. 당연히 갈비를 먹는데 소주가 빠질 수 없지만 차를 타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야 하기에 참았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영화 보러 왔습니다. 카라멜 팝콘은 달달하고 포도맛 환타는 피가 돕니다. 편의점 어묵탕 그리고 다양한 안주들입니다. 술은 화요를 마십니다. 소주를 마시는 것도 좋지만 두 병, 세 병 소주를 먹는 가격에 맥주까지 하면 이에서 삼만 원은 가뿐히 넘어버리지만 화요 한 병으로 가볍게 먹는 게 오히려 속도 편하고 숙취도 없습니다. 잘 구워진 차돌박이입니다. 이 차돌박이를 그냥 먹냐? 그건 아니고 국수와 함께합니다. 김치를 잘게 다져서 다양한 양념에 묻혀 새콤달콤하게 만들고 그 위로 준비한 고명을 올리면 완성입니다. 면에 골고루 잘 비벼서 맛을 보면 너무 맛있습니다. 비빔국수를 오랜만에 먹습니다. 밥에 달달한 맛을 좋아해서 면을 선호하지 않는데 맛있게 만들면 다 맛있습니다. 약간 매콤하게 만들어졌지만 기름진 고기와 함께하면 조합이 완벽합니다. 가볍게 술도 함께합니다.
마트에서 구매한 초밥입니다. 롯데마트에서 구매했고 마트에서 초밥을 사면 전체적으로 단맛이 강합니다. 그래서 더 좋습니다. 짠맛과 단맛이 가장 선호하는 맛이라서 높은 퀄리티를 기대하지 않고 편하게 먹기에는 개인적인 입맛에 맞습니다. 야식으로 먹는 치킨입니다. 제주 항 근처에 위치한 식당이고 메뉴들의 가격이 아주 합리적입니다. 식당의 이름은 컨츄리. 튀김옷이 얇고 바삭해서 너무 맛있습니다. 튀김옷 범벅에 입천장 아픈 치킨이 아니라 더 좋고 다음번에 닭볶음탕에 소주 한잔 하러 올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야채 도시락입니다. 아침마다 조금씩 먹어주다 보니 이제 다 먹었습니다. 삶은 계란도 후라이처럼 케첩과 함께해도 맛있습니다. 오이는 수분이 많고 아삭한 식감에 생각 없이 씹어줍니다. 갓 지은 밥입니다. 점심은 든든하게 밥을 먹으려고 직접 밥을 했습니다. 먹다 남은 마늘 족발, 김치, 먹다 남은 불족발과 일반 족발입니다. 왜 이렇게 족발만 남아있냐? 마늘 족발은 혼자 먹다 남았고 불족발과 일반 족발은 여자친구와 같이 먹고 남았습니다. 집에 전자레인지가 없어 그냥 차가운 상태로 먹어도 먹을만 합니다. 냉채 족발도 먹는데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약간의 밍밍함을 김과 쌈장으로 커버해줍니다. 김은 항상 두 장을 집어 밥을 싸 먹어야 짭조름과 바삭함이 더 풍부합니다. 식은 족발도 쫄깃쫄깃해서 맛있습니다. 제주도에도 눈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찾은 영미식당이라고 술 마시러 왔습니다. 육회로 식사의 시작을 알리고 이게 메인입니다. 도가니 수육. 부들부들한 도가니와 살살 녹는 살코기. 맛있다는 평이 많아서 찾아왔고 찾아온 보람이 있는 맛집입니다. 이 차는 가볍게 근처에 있는 맥주집에서 마무리합니다. 는 거짓말이고 주점에 들려 노래도 불러주고 다트도 던지면서 놀다 신기하게 생긴 칵테일도 주문해 마셔주고 진짜 마지막으로 양꼬치 집에 왔습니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게 세상 편합니다. 뜰 안에 찍어 기름진 양꼬치도 먹어주고 당연히 술도 마십니다.
속을 달래주려고 주문한 토마토 계란볶음입니다. 이때부터는 솔직히 맛도 잘 모릅니다. 술에 취하면 이상하게 허기가 져 계속 먹습니다. 속이 든든해야 술이 덜 취하나 봅니다. 저도 잘 모릅니다, 자세한 건. 당연히 아침에 일어나면 해장을 해야겠죠. 이번에도 진라면 매운맛입니다. 스프만 풀어도 매운 향이 진동을 하고, 오늘의 포인트는 계란. 면과 잘 섞이게 슬슬 풀어준 다음 콩나물을 넣습니다. 완전히 위를 다 덮을 만큼 듬뿍 올려주고 콩나물이 살짝 데쳐지는 만큼 익히면 완성입니다. 확실히 콩나물이 들어가니 다릅니다. 특유의 시원한 맛이 좋고 면이 너무 익어버려 흥미를 잃어버린 식감에 아삭함이라는 선물을 줍니다. 그나저나 해장으로 속을 풀려고 하는 게 당연히 문제가 있는 행위이고 술을 적당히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